오늘 컨디션 괜찮아 보이시던데? 아니, 근데 게임 잘 하시던데요? <laughs> 자, 이쪽 푸시, 푸시, 푸시로 준비. 들고 빵, 들고 다리 와야죠. 라켓 들고 다리 와야지. 앞에다 두 개, 다리, 앞에다 두 개, 다리. 더 와야 돼요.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그렇지. 들고 오른발 들어서 오른발 들고, 들고 오른발, 오른발 쭉, 오른발 쭉. 그렇지. 들고 오른발, 들고 오른발, 오른발 쭉. 좀 더. 오른발 쭉, 오른발 쭉, 오른발 쭉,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들고 쭉, 들고 쭉. 하나, 둘. 그렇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들고 다리, 들고 스텝, 다리 쭉. 들고 스텝, 들어서 스텝, 들고 스텝, 들고 스텝, 스텝 쭉, 스텝 쭉, 스텝, 스텝, 스텝. 좀만 더, 좀만 더. 두 바퀴 남았어, 두 바퀴. 셋, 둘, 하나, 둘, 쭉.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센 것보다 다리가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다리가 앞으로, 다리가 앞으로, 다리가 앞으로. 그렇죠. 바꿔주시고. <laughs> 경빈아!
여기에서 중간볼을 하는 거예요?
뒤에, 그러니까 앞사람 파트너 있는 거고 내가 커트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앞사람 내 파트너 있다고 생각하고 커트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원리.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툭. 하나, 툭. 볼 좀 더 죽여야 돼요. 사이드 커트볼 죽이고. 하나, 둘, 셋. 사이드 커트볼이 지금 약간 이렇게 밀면서 길게 넣으려 하거든요. 길게 넣지 말고 그냥 가져가면 내가 놓고 들어서 빵 잡고 빵 그대로 붙이면, 아니 스윙하면서 내가 들어가줘요. 준비. 자세 잡고 툭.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너무 길었다. 죄송해요. 하나, 툭, 둘, 툭. 하나, 둘. 그렇지. 하나, 툭, 둘. 이렇게 오면 안 돼요. <laughs> 다시. 하나, 툭, 둘, 쭉, 셋. 그렇지. 하나, 안 뜨게. 둘, 셋. 그렇지. 한 번 더.
준비 시작. 하나, 툭, 둘, 툭, 셋. 방금 잘하셨는데 거기서 네트 조절만, 높이만. 네트 안 뜨게. 그렇죠. 둘, 셋, 둘, 그렇지. 안 뜨게 쭉, 안 뜨게 쭉, 안 뜨게 쭉, 그렇지. 안 뜨게 쭉, 안 뜨게 쭉, 안 뜨게 쭉, 그렇지. 안 뜨게 쭉 들고, 오, 방금 좋았다. 두 바퀴, 두 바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가야 돼요. <laughs> 한 번 더, 한 번만 더. 라켓 톡 들고 톡, 셋, 톡. 바꿔주시고. 마찬가지 가운데 커트 푸시 푸시예요. 준비, 셋, 둘, 하나, 둘, 하나, 둘. 좀 더, 좀 더. 커트하고 라켓 들고 붙어서 들고 붙어서. 왜 잘라, 왜 잘라? 스윙 왜 잘라? 때리더라도 손목 툭 때려줘야지. 스윙 자르면서 내 쪽으로 당기지 마시고 툭 때려주기만 해주세요. 하나, 톡, 둘, 톡, 셋. 그렇지. 좀만 더. 가운데 툭, 하나, 둘, 하나, 둘, 툭. 그렇지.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더 들어가줘야 돼, 오른발. 하나, 여기 정확하게 가서, 정확하게 가서. 하나, 정확하게 가서, 정확하게 가서. 하나, 정확하게 툭, 정확하게 툭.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정확하게 들어서, 들어서. 그렇죠. 마찬가지 가운데 커트하고 백 푸시 라운드 드라이브까지. 네네네. 빠른 드라이브예요. 준비. 하나, 둘, 푸시하면 둘, 바로 마무리. 준비하고 커트, 들어서 툭, 바로. 푸시가 중요해요, 푸시가. <laughs> 커트하고 들어와서 둘, 열고만 있으면 돼. 그렇지. 푸시 내가 잘 때리고 열고만 있으면 따먹기가 쉬워요. 다시 커트 정확히 들어와서 들고, 하나, 둘, 들고 들어서, 그렇지. 하나, 들고 들어.
하나, 둘, 앞에서 툭, 셋, 커트 가운데. <laughs> 하나, 둘, 셋. 그렇지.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그렇지. 어찌 보면은 로테이션 하면서 내가 커트하고 들어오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사이드로 빼는 것도 이제 방법 중에 하나인데, 저기 빼면은 언더가 너무 많이 나와. 그러니까 저쪽으로 빼고 들어가면. 커트를 저쪽으로 빼면은 언더가 와요, 언더가. 거의 대부분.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으로 와야 파트너, 그러니까 상대방이 양쪽에서 이렇게 흠칫해요. 내 볼인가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웬만하면 가운데 볼. 내가 놓고 그냥 아예 들어가서 그냥 하나에 끝내겠다 싶으면 이제 뭐 사이드나 아니면 드라이브 때리면서 들어가도 되고. 알겠죠? 바꿔주시고. 준비, 시작! 셋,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오, 역시. 오, 좋아요. 상단만, 상단만. 둘, 보고. 라켓 들고. 라켓 들고 더 들어오면서 봐야 돼요. 들어오면서 보고, 안녕. 들어오면서 보고. 다시. 놓고 라켓 들면서 보면서 둘, 보면서 둘. 라켓 준비. 들면서 보면서 둘, 보면서 둘. 하나. 이런 식으로, 이런 하나 들면서 하고, 내가 일단 걸었잖아요. 커트하면서 내가 들어왔다는 거 걸었잖아, 상대방한테. 그럼 여기까지는 내가 지켜줄 준비해야지, 잡을 준비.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언더를 올렸다. 그럼 다시 이제 그때 다시 여유롭게 준비해야 돼요. 다시 둘, 지키면서 지키면서 좀만 더. 하나, 아이고, 지키면서 셋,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그렇지. 자, 마지막 조금 스피드 올려볼게요. 푸시. <laughs> 준비, 셋, 자, 지키고 둘, 하나, 둘, 쭉. 하나, 둘, 지키고 둘, 쭉. 그렇지. 하나, 퍼스트 치고 바로, 그렇지. 세컨는 좀 더 가볍게. 세컨 좀 더 가볍고 빠르게만. 파워 똑같이 만드시려면 안 돼요. 하나, 둘, 들어서 둘, 셋, 둘, 쭉. 하나, 둘, 사, 둘, 셋, 빵.
하나, 둘, 하나, 둘, 셋, 빵. 그렇지. 두 번만 더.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한 번만 더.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들고 쭉, 셋. 한 번 서비스. 하나, 둘, 들고 빵. 하나, 둘. 그렇지. <laughs> 그렇게. 마지막 되니까 지치셔가지고 다리가 가야 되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리만 갔으면. 체력이 안 되네.